제20대 국회의원 선거가 80여일 남은 상황에서 도내 최대 다선 의원인 이주영 국회의원에 맞서기 위해 출마한 예비 후보들의 정책적 연대로 손잡으며 현역 의원에게 공개 질의도 했는데요. 전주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제20대 국회의원 선거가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마산합포구 지역에 출마한 허영 예비후보와 정규헌 예비후보가 손을 잡았습니다.
앞으로 새로운 변화를 위해 나서는 당원들의 지지를 기지에 함께 노력할 것을 요구하는 바입니다.
손을 잡은 이유는 선거구가 획정되지 않은 상황에서 불공정한 룰로 돌아가는 선거운동에 맞서기 위해서입니다. 이주영 국회의원은 현재 사선 의원으로 해양수산부 장관을 지냈으며 최근 의정보고회까지 열었고 아직 예비후보로 등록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신인 정치인들의 불공정한 게임이라는 문제는 계속돼 제기되어 왔습니다. 최근 김무성 새누리당 대표가 중진 의원들의 험지 출마론에 거론한 것에 대해 두 예비후보는 이주영 국회의원을 거론하고 나선 것입니다.
올 1월 1일 0시를 기해 선거구 미획정으로 대한민국 전체 선거구의 부존재라는 초유의 사태로 10여일간 선관위의 관련 업무가 중단되고서도 제19대 국회는 지금껏 선거구 획정을 미루고 있습니다. 이에 저희 두 후보는 도내 최다선이자 우리 당의 중진 현역 의원인 이주영 의원께 몇 가지 공개 질의를 통해 답변을 요구하고자 합니다.
이주영 의원이 수도권 지역에 험지 출마해 박근혜 정부의 성공과 총선의 승리, 대선의 승리를 통한 정권 재창출의 밀알이 되어주길 함께 요구했습니다. 또한 공약 이행과 의정활동의 문제도 제기했습니다. 두 예비후보는 마산 로봇랜드의 2014년 개장과 삼진 지역의 로봇 비즈니스 벨트 조성 약속이 제대로 이행되지 않은 것에 대해 소명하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두 예비후보는 정책적 연대를 언급하며 단일화의 가능성도 예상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연대라면 아무래도 현 후보가 크고 강하다 보니까 예비 후보 두 사람이서 같이 우리끼리 싸우면은 큰 후보한테 이기기가 사실 게임을 하나만 합니다. 그래서 정책적인 연대라는 거는 같이 갈 건 같이 가고 또 나름대로 따로 갈 건 따로 가고 하는 그런 부분에서 연대를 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단일화 부분도 지금 아직까지 선거가 계속 중이다 보니까 어떤 정책적인 생각하는 방향이 같다면 단일화도 가능하다고 봅니다.
두 예비후보들의 공통된 공약인 마산합포구의 세대 교체와 마산합포구의 발전을 위한 이들의 앞으로의 행보에 귀추가 주목됩니다. 하나뉴스 전주현입니다.